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습경기 리뷰쇼 시간입니다. 연습경기 끝나고 이렇게 빠르게 영상을 업로드해서 또 연습경기가 낮에 열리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이나 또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경기 영상이 없지만 이런 경기가 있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창원 엔씨파크에서 엔씨다이노스와의 연습경기 첫 번째 매치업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지난해 엔씨가 이 LG트윈스 상대로 전반기에 풀 주전이 나왔을 때는 상대 전적에서 밀리다가 엔씨가 이제 이 음주 사인방이 나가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엘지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막판에 있었던 창원에서 더블헤더 두 경기를 다 잡아서 다행이지, 오히려 이제 풀 주전이 빠졌을 때 오히려 고전을 했던 엔씨와의 경기였는데, 연습 경기에서 사실은 승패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오늘 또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삼 대 이로 지난해는 승리를 하면서 시작한 반면에 올해는 패배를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한 점차 패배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이 매치 리포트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플럿코가 엘지는 선발로 나와서 이 이닝 삼 탈 삼진 무실점의 좋은 피칭을 했습니다. 상대 선발 루친스키도 이 이닝 무실점으로 뭐 컨디션 점검하는 차원에 있어서 두 선수는 좋은 모습을 보였고, 사 회 이제 투아웃 일, 이루에서 오지환 선수의 적시타와 상대 이제 포수 패스트볼로 인해서 삼 루에 있던 홍창기 선수가 홈을 밟고 일 루에 있던 오지환 선수가 삼 루까지 진출을 하면서 추가점을 냈습니다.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게 되었는데, 임찬규 선수가 이제 올라와서 육 회를 잘 막았으나 칠 회 이제 엔씨의 깐부죠, 오영수 선수에게 동점 홈런을 허용하면서 이 대 이 동점이 되었고요. 또 팔 회 일 사 삼 루에서는 야수 선택, 이제 전진 수비를 했는데 일 루수 문보경 선수가 홈에 던진 게 송구가 좀 높게 되면서 삼 루주자가 홈을 밟으면서 역전을 허용하고 경기를 삼 대 이로 마쳤습니다. 주전들이 다 라인업으로 나왔습니다. 스타팅 라인업을 보시면 홍창기, 오지환, 김현수, 채은성, 루이즈, 김민성, 이재원, 유강남, 서건창, 플럿코가 선발로 나왔는데, 원래는 이제 박해민 선수도 선발로 나오려고 했으나 류지현 감독이 오늘은 쉬고 내일 출전하라고 해서 아직도 이 엄지손가락 인대부상 여파로 인해서 내일 출전하는 것으로 계획이 변경이 되어서 이재원 선수가 중견수를 보고 또 김민성 선수가 지명타자를 맡게 되는 라인업이 나왔습니다. 뭐 박해민 선수가 정규 시즌 중에 하루 이틀 쉬어갈 때는 요런 라인업도 언제든지 현실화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발 라인업에는 가장 또 핵심적이었던 건 중견수의 이재원이 들어갔고, 또 삼 루수 루이즈, 일 루수 채은성의 수비가 어떻느냐가 수비 쪽에서는 좀 쟁점이었는데, 일 루, 삼 루 수비는 사실은 이 투수들이 너무 잘 던져서 예, 땅볼 유도보다는 뜬공 처리가 많았고 또 삼진도 많이 잡았기 때문에 별로 보여줄 게 없었어요. 그리고 중견수 이재원 선수는 뭐 수비에서 큰 실수 없이 잘 마무리를 했고, 이재원 선수가 덩치는 크지만 체격에 비해서 주력도 빠르고 지난해에도 중견수로 몇 번 나온 거 보면은 좌익수, 우익수, 중견수를 보면서 이것도 아시안게임 대표팀을 노린 어떤 벤치에 전략적으로 수비를 좀 더 많은 포지션을 소화하기 위한 방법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재원 선수가 또 중견수를 보다가 우익수로 갔고, 이제 삼 회 지나고 또 경기 중반부부터는 백업 선수들, 젊은 선수들 위주로 라인업이 한번 싹 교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석현 선수도 나왔고 문성주도 나왔고 송찬의, 이영빈, 이상호, 문보경, 그리고 포수에는 전준호 선수가 나오고 지명타자는 또 정주현 선수가 지명타자 자리를 맡으면서 한번 라인업이 대거 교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전들이 뭐 삼분의 일이나 절반 정도 경기를 소화하고 나머지 이제 백업 멤버들이 경기를 소화하는, 아마 초반에는 계속 이런 컨셉으로 가다가 이제 시범 경기 개막을 앞두고 치르는 경기일수록 주전의 비중이 더 높아지고 백업 중에서도 살아남는 선수가 경기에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번 경기 주요 공격 장면부터 살펴보시죠. 일단 오지환 선수가 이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삼 회 이 사 후에 적시타를 기록했다는 점이 또 고무적이라 할 수가 있겠고, 오지환 선수가 사실은 프리시즌 때 감이 좋았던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오키나와에서 연습 경기를 할 때나 잠실에서 또 무관중일 때 연습 경기를 할 때도 기억을 잘 되살려 보시면 공수에서 빠르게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오늘도 첫 실전부터 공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캡틴 마크를 달고 뛰는 오지환 선수의 책임감 있는 첫 경기가 시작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서건창 선수가 또 내야 안타로 이천이십이 시즌 첫 경기의 포문을 또 서건창 선수가 빠른 발로 열었고요. 송찬의 선수도 이 빠른 타구가 내야수에 걸리긴 했지만 송구를 하지 못하면서 내야 안타로 연결이 돼서 또 실전 첫 타석에서 안타를 신고를 했고, 이영빈 선수는 좌투수에 공을 받아쳐서 안타를 쳤고, 홍창기, 유강남은 볼넷 하나씩을 얻어냈는데, 저는 여기서 홍창기 선수의 볼넷에 좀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홍창기 선수가 스트라이크 존이 늘어나면 어떡하나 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역시 눈에는 슬럼프가 없다고 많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듯이 오히려 투수가 넓은 스트라이크 존에 홍창기 선수가 공을 다 골라내니까 제구에 좀 부담을 느끼는, 그러면서 홍창기가 특유의 선구안으로 공을 잘 골라내면서 볼넷을 얻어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안타는 없었지만 시즌 들어가서도 높은 스트라이크 존이 홍창기에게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아 보이고요. 이 엘지 타자들이 그리고 높은 쪽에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이 바뀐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공을 거의 다 컨택을 했거든요. 결과는 좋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그런 걸 보면은 앞으로 정규 시즌에서도 이 스트라이크 존이 지금은 조정 기간 중에 있다지만 크게 변하지 않는다면 엘지 타자들이 또 높은 쪽의 공을 컨택하는 모습이 정규 시즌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송찬의 선수는 내안타로 나간 이후에 도루까지 성공을 했고요. 팔 회 무사 일 루에서 이영빈 선수가 나가 있었는데 한석현 선수가 이제 삼 루 쪽에 기습 번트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본인도 살기 위해서 번트를 댔는데 사실은 세이프였죠. 예, 느린 그림을 보니까 세이프 맞는데 또 오심이 나왔고, 여기서는 이제 연습 경기에는 비디오 판독이 없기 때문에 이게 또 일루심이 아웃으로 판단을 했는데 스트라이크 존이 아무리 넓어지면 뭐합니까? 이런 기본적인 판정부터 잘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번트가 성공이 되고 올세이프가 되었으면 뒤에 이제 좋은 타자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문보경 선수나 이재원 선수 나왔기 때문에 좀 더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승패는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네, 오심이 나왔고, 그리고 이재원 선수가 삼진 세 개를 기록을 했는데 이재원 선수는 타격폼을 또 바꿨더라고요. 지난해에는 이제 좀 약간 세워놓고 배트를 세워놓고 준비를 하던 방식이었는데 그 과정을 줄이고 다시 이제 오른쪽 어깨 쪽에 닿게 하면서 타격을 준비를 했는데 오늘 뭐 삼진 세 개를 당하긴 했지만 뭐 파울 타구라든지 노진혁 선수 호수비에 잡힌 타구들은 상당히 타구 속도가 빠르고 또 인상적인 타구를 날려서 이재원 선수가 감을 찾기 위해서는 이렇게 안 될 때 안 내보내지 말고 계속 스타팅으로 내보내서 감을 찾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타자 쪽의 베스트 플레이어는 역시 오지환 선수였습니다. 오지환 선수가 멀티히트 일 타점에 또 호수비까지 사 회 이제 채지선 선수가 흔들리고 있었는데 좋은 수비로 슬라이딩 캐치를 또 기가 막히게 하나 하면서 또 서건창 선수와의 호흡도 좋았고요. 병살 유도를 하면서 공수에서 주장으로서의 첫 실전 경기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투수 파트 보겠습니다. 오늘 플럿코가 선발로 등판을 했는데 이 이닝 동안 삼 탈 삼진 무실점, 투구수 스물다섯 개를 기록을 했고, 뒤를 이어서 채지선, 최성훈, 임찬규, 이우찬 선수가 나란히 등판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최성훈 선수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였고요. 채지선 선수랑 이우찬 선수는 아, 이 볼넷으로 위기를 줬던 게 뭐 채지선 선수는 무실점이기도 했지만 너무나 아쉬웠어요. 볼넷 이후 상황에서 두 선수 모두 병살타를 유도하고 땅볼 유도를 잘 했거든요. 범타 처리를 잘했는데 볼넷만 아니었으면 선수들이 더 편한 상황에서 경기를 풀어나갈 수가 있었는데 첫 실전이라 이 두 선수가 구속이 생각한 것보다 좀 덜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조금 당황하면서 제구가 좀 말썽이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첫 실전에서는 볼넷 때문에 좀 위기를 맞았다는 점은 아쉬운 점으로 남았고, 임찬규 선수는 좋은 점은 역시 구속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난해 실전 당시에는 백사십이 안 넘긴 채로 퓨처스에서나 시범경기 막바지에 등판을 했을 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는데, 올해는 이제 불펜 피칭을 단계를 밟고 나와서 그런지 구속이 이제 지난 시즌만큼 뭐 백사십육, 백사십칠 이렇게 나오진 않지만 백사십 대 초반이 꾸준히 찍혔고요. 그리고 체인지업의 구위가 살아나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 커브를 섞어서 삼진을 잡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너무 쉽게, 어, 승부를 해버려서 오영수 선수에게 초구에 또 홈런을 허용한 점은 아쉬움으로 남는데, 실전에서는 임찬규 선수가 선발로 긴 호흡으로 등판할 것이기 때문에 뭐 피홈런 하나가 있었지만 어쨌든 구속에 상승된 상태로 이천이십이 시즌을 맞이했다는 점, 그리고 구속은 점점 더 오를 수가 있다는 점은 또 좋은 점으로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주요 투구 수비 장면 살펴보겠습니다. 사 회 무사 일, 이 루의 위기가 있었는데 오지환 선수의 호수비로 육 사 삼 병살타가 만들어졌고요. 또 상대의 뜬공이 바로 나오면서 무실점으로 이닝을 막은 게 지난 시즌, 최근 시즌에 엘지 트윈스가 좋은 마운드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이 땅볼 유도로 아웃카운트를 대량으로 잡아내고 상대의 위기를 효과적으로 막아내는 게 도움이 됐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또 이후에 병살타가 하나 더 나왔죠. 그리고 임찬규 선수의 구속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사십 대 초반에서 형성이 됐다는 점. 저는 개인적으로 임찬규 선수가 구속 말고도 터널링이라든지 변화구의 어떤 볼 배합이나 구위의 장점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구속이 백사십육, 칠까지 안 나와도 백사십 한 이, 삼 정도만 나와도 변화구가 임찬규 선수가 슬로우 커브가 있고 체인지업이 있는데 변화구와 구속 차이를 만들 수 있을 정도의 구속만 만들어 놓는다면 충분히 임찬규 선수가 지난해와 다르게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피홈런 하나는 옥에 튀긴 하지만, 그리고 유강남 선수, 전준호 선수의 프레이밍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넓어진 스트라이크 존을 활용하는데 투수도 중요하고 타자도 중요하지만 포수의 역할도 중요하거든요. 볼을 스트라이크로 만드는 이 framing이 군데군데 나왔어요. 그래서 높은 쪽의 스트라이크 존을 주심이 많이 잡아줬는데 유강남 선수, 전준호 선수가 또 바깥쪽의 공을 끌어당기거나 높은 쪽의 공을 살짝 낮추면서 볼을 스트라이크로 만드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올해 엘지가 이 framing으로 상당히 재미를 볼 수가 있겠다. 뭐 워낙 두 선수가 framing에 강점이 있는 선수니까. 그리고 전준호 선수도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상호, 송찬의 선수가 후반에 들어와서 두 포지션을 나란히 소화를 했는데 이 두 선수가 수비에서 유틸리티 가능성을 보였다는 점도 체크할 만한 사항인 것 같습니다. 자, 베스트 플레이어는 저는 플럿코를 뽑았습니다. 플럿코가 선발 등판을 해서 한국 무대 첫 실전에서 좋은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최고 구속은 백사십육 킬로미터였고요. 이 백사십 대 중반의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커브 총 스물다섯 개의 공을 던졌는데, 제가 생각하는 첫 경기지만 이 플럿코의 장점은 원하는 곳에 공을 던질 수 있는 제구력과 또 빼어난 변화구로 타자의 타이밍을 잘 뺏는 것 같고, 변화구마저도 원하는 데다가 던질 수 있기 때문에 넓어진 스트라이크 존에 좀 수혜자가 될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켈리와는 다른 맛이 있습니다. 켈리는 좀 더 인터벌도 빠르고 어, 투심을 많이 던지는 스타일인데 플럿코는 포심 패스트볼, 하이 패스트볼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이 모습만 그대로 가져간다면 타자들이 공략하기 힘들 것 같고, 높은 쪽에 패스트볼을 던지고 뚝 떨어지는 커브와 슬라이더로 타자들을 잡아 나갔기 때문에 타자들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높은 쪽에 공을 던지다가 갑자기 높은 곳에 있다가 뚝 떨어지는 공을 보면 타자들이 체감하는 이 스피드나 로케이션에서 더 위력적으로 다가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플럿코의 피칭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겠고, 아직 체인지업 커터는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 best of best입니다. 어, 플럿코의 좋은 피칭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천이십일 시즌에 수아레즈가 승률왕을 했잖아요. 수아레즈도 첫 연습 경기, 한국 무대 첫 등판에서 이 이닝 무실점하고 시즌 십 승을 거뒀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플럿코도 이 이닝 무실점으로 출발을 했다는 점, 상큼한 스타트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수아레즈도 구위나 구속면에서 정말 이 KBO리그 상위권을 자랑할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결국에는 부상으로 이탈한 기간이 거의 뭐 두 달 가까이 됐기 때문에, 전반기에 한번 후반기에 한번 있었기 때문에 플럿코가 내구성 면에서 수아레즈보다 더 많은 등판을 하고 더 많은 이닝을 소화를 해준다면 오히려 꾸준하게 등판할 수 있는 점에서는 플럿코가 지금 엘지 상황에 더 맞는 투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첫 경기 설레발은 금물이지만 플럿코의 성공적인 호투 충분히 인상 깊은 피칭이었습니다. 자, 다음 경기 소개하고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해민 선수의 데뷔전이 있습니다. 내일 선발로 나올 것으로 예고를 했고요. 이 한 시부터 경기가 진행이 되는데, 오늘은 이제 이 모바일로 엔씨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만 볼 수가 있었는데, 내일은 이제 티비로는 스포티비로, 또 모바일로는 네이버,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네이버 그리고 웨이브 앱, 엔씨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연습 경기, 첫 경기 지긴 했지만 승패 상관없이 또 선수들 첫 실전인데 겨울잠을 깨고 또 야구가 돌아왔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반갑고요. 개인적으로는 크게 지지만 않으면 어, 내용면에서 이 정도면 첫 실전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승리는 아직도 연습 경기, 시범 경기 많이 남아있고 또 정규 시즌에서 많이 이기면 되니까 오늘은 또 탐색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일 또 좋은 경기를 양팀 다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멤버십 채널을 통해서 오늘 밤에 또 이 경기에 대해서 더 얘기해볼 부분 보충 영상이 나가니까요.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